자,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돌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위크하게 잡아버리면 이 힘이 약해요. 그래서 우리가 골프를 해야 합니다. 머스트 골프 이선생입니다. 자, 전편에 있는 후속작인데 왼손을 이렇게 안 잡으면 자, 릴리즈도 안 되고 그리고 로테이션도 안 되고 또 팔로우가 쭉 뻗어지는 것도 안 돼요. 자, 그러면 이 왼손이 뭐길래? 바로 들어가 봅시다. 구독, 좋아요. 릴리즈도 마찬가지, 로테이션도 마찬가지, 팔로우가 자꾸 접히고 치킨이 나오시는 분들이 일단 공통적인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, 다 그렇진 않아요. 그립을, 왼손 그립을 너무 위크하게 잡았다는 곳에 있어요. 자, 위크하게 잡았다는 건 뭐냐면 손이 이렇게 와서 그대로 잡혔다라는 걸 뜻하는데, 자, 이렇게 잡으면 쉽게 말해서 나는 로테이션과 릴리즈를 하려면 손과 이 팔꿈치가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. 그죠? 이건 당연한 거겠죠? 자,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돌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위크하게 잡아버리면 이 힘이 약해요. 그래서 우리가 더 강한 힘을 자꾸 쓰고 싶어 하니까 어, 이 힘은 너무 약한데? 싶어서 팔꿈치로 확 잡아 당긴다거나, 아니면 어, 이렇게 했는데도 힘이 안 나. 그러면 몸을 너무 과하게 회전을 하는 힘으로 공을 친다거나, 보통 이제 잡아 당겼다 라는 표현도 많이 쓰죠. 아니면 엎어졌다 라는 표현도 많이 쓰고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잡아야 릴리즈도 잘 되고 로테이션도 잘 되고 팔로우도 좋아질까? 간단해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잡는 게 아니고 우리는 자, 팔에 힘을 빼고 툭 떨어뜨리면 약간 내 몸쪽으로 이렇게 팔은 내회전되게 돼 있어요. 이게 아니고, 자, 이건 불편한 동작이죠. 힘 툭 빼고 툭 떨어뜨리면 이렇게 내회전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주먹을 쥐어보는 거예요. 이 느낌대로 들어오는 겁니다. 여기서 어떻게? 이 느낌대로 그대로 툭 들어오면, 뉴트럴하게 잡으면 이제 잘 잡았다는 얘기예요. 뉴트럴하게 잡으면 내가 위에서 봤을 때 여기 중지에 있는 마디가 정확하게 보이게 될 거예요. 약간 숨겨져서 보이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탁 보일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잡혀 있으면 방금 얘기했던 돌아가는 외회전이 되게 쉬워지겠죠. 왜? 여기서 이렇게 돌리는 거는 가동 범위도 없고 약한데 좀 돌아와 있는 상태에서 돌리면 어떻게 돼요? 팔꿈치도 안쪽을 보게 되고 내 손도 자연스러운 로테이션이 되기 좋겠죠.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스윙을 하면, 자, 팔꿈치랑 요거 보면 요렇게 요렇게 돌아가기가 훨씬 쉬운 거예요. 하지만 위크하게 잡았다 라고 가정을 하면 이 돌리는 힘이 약하고, 그러면 그대로 쭉 밀고 오면 팔꿈치가 어떻게 돼요? 위를 보게 되죠. 그러니까 잡아당기는 스윙이 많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뉴트럴하게 잡고 요렇게 돌고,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천천히 연습해 보시면 돼요. 자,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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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고. 그럼 팔꿈치가 어디를 보게 돼요? 아래를 보게 되겠죠. 그러면 클럽을 잡고, 자, 스윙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내가 확실하게 여기서 탁 잘 돌아가는가, 잘 돌아가는가를 자꾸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. 백 와서 스윙, 백 와서 스윙. 팔꿈치가 약간 밑을 보도록. 근데 제가 봤을 때 릴리즈랑 로테이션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대부분 그립의 영향이 제일 크긴 해요. 그래서 뉴트럴하게 잡고 위에서 체크해 보세요. 어, 중지의 마디가 보이네. 자, 그리고 스윙 해보는 거예요.
그리고 영상을 찍어서 체크를 해보면 아, 나 이제 잡아당기는 스윙이 안 나오네 하고 이제 감동을 먹으실 거예요. 그럼 이제 와서 뭘 하면 된다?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된다. 그럼 이만.